예, 안녕하십니까. 임종욱 부동산티비의 임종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등기부등본 믿지 마세요 라는 주제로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은 뭐냐? 우리가 매매를 하던 또는 전세로 들어가던 등기부등본을 확인하고 거기에 대한 주인이 맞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등기부등본을 믿지 못한다면 과연 무엇을 믿어야 될까요? 자, 한 사례를 한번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길동이라는 매수자가 있었습니다. 이 매수자가 이억 원짜리 오피스텔을 매매를 했습니다. 당연히 계약 당시에 등기부등본을 확인을 하고 계약을 했었죠. 아주 깨끗한 오피스텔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어, 매매를 하고 거주를 하면서 한참 시간을 보냈는데 어느 날 은행으로부터 내용증명이 날라옵니다. 그게 무슨 내용이냐? 어, 은행에서 확인해 본 결과 이 집에 매도자가 대출을 받았던 대출금이 상환되지 않았는데 불구하고 등기부등본상의 근저당권이 말소가 된 거예요. 그래서 홍길동이가 어, 이게 어떻게 된 건가 하고 확인해 본 결과 그 전에 매도를 했었던 사람이 서류를 위조해서, 서류를 위조해 가지고 대출금을 갚지 않은 상태에서 근저당권만 말소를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은행에서는 나중에 그 건을 알게 돼서 이 홍길동이가 거주하고 있는 오피스텔을 상대로 등기소에 소송을 걸어서 승소를 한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판결문을 가지고 홍길동 집에 다시 근저당권을 설정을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증명이 온 거죠. 자, 그렇다면 홍길동인 어떻게 내 집에, 내가 집을 샀는데 내 집에 근저당권을 걸 수 있느냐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해서 소송을 겁니다. 등기소랑 또는 은행을 상대로 했지만 결론적으로 홍길동이가 패소를 하게 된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 은행에서 대출을 해준 거는 홍길동이가 아니라 매도자였었습니다. 이 매도자한테 대출을 해줬지만 이 매도자가 그 당시에 보유하고 있던 이 집, 집을 담보로, 담보로 대출을 받은 것이죠. 그래서 이 집을 담보로 근저 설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매도자가 서류를 위조해가지고 담보의 근저당 설정권을 말소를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은행은 매도자한테 당연히 대출금을 상환하라고, 상환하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매도자가 만약에 이 대출금을 상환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이 집이 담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집을 경매로 집어넣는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등기소에서도 당연히 어, 매도자가 서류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말소를 해준 거고, 거기에 대해서 은행에서는 이게 위조된 거다라는 것을 밝혀냈기 때문에 말소된 것을 다시 취소해서 근저당권이 설정이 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등기부등본을 믿고 샀었던 홍길동 역시도 자칫 집을 날리게 된 거죠. 그래서 정부나 등기소는 매도자와 매수자 간의 관계는 스스로 풀어야 되는 것이고, 이 등기에 대한 부분들은 공신력이 없기 때문에 근저당의 어, 설정에 맞춰서 서류를 갖고 오면 설정을 해주고, 말소에 맞춰서 서류를 갖고 오면 말소를 해주고, 이 정도밖에 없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홍길동은 결론적으로 등기부등본을 믿고 샀다가 집을 날리게 되는 그런 사례가 발생하게 된 것이고요. 자, 이 비단 이것뿐만 아니죠. 어, 전세에서도 마찬가지로 사건 사고가 있습니다. 전세에서도 어, 이런 사고가 있는데 뭐냐? 첫 번째, 임차인이 어, 전세 계약을 합니다. 자, 이억 원의 전세 계약을 하는데 이 오피스텔에 어, 대출이 하나도 없이 깨끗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사를 들어오는 것이죠. 오늘 이제 열두 시에 어, 잔금을 치르고 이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사를 하기 전에 잔금을 치르면서 등기부등본을 다시 확인했더니 아주 깨끗합니다. 깨끗해서 잔금을 치르고 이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동사무소 가서 확정일자를 받게 되었었습니다. 자, 그런데 며칠 후에 보니까 갑자기 집에 등기부등본을 확인해 보니 근저당권이 설정이 돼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임차인이 전입신고를 하고요. 그리고 확정일자를 받게 되는데, 이 확정일자는 오늘이 아니라 오늘 확정일자 받았다 하더라도 밤 열두 시가 되는 영 시, 그러니까 다음날 익일 영 시를 기준으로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은행에서 그날 임차인이 이사한 날 은행에서 집주인이 임대인이 대출을 받을 때는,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때는 아직 이 확정일자에 대한 효력이 없기 때문에 대출을 받을 때는 은행 입장에서도 깨끗한 등기부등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대출을 받고 근저당 설정을 은행이 합니다. 이거는 효력이 즉시, 즉시 효력이 생기는 거고요. 이 확정일자는 다음날 영 시에 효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틈을 이용해서 어, 사기를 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많은 문제로 다가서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등기부등본을 믿을 수 없는 것, 이거를 어떻게 방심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등기부등본은 등기부등본은 공신력은 없습니다. 공신력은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잘 염두에 두시고 이걸 예방하려고 하면 일단 첫 번째로는 공인중개사의 전문성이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연에 예방을 하는 방법이 필요할 것이고요. 최근 들어서 이 플랫폼들이 굉장히 많죠. 직거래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직거래. 그렇다면 이 거래에 대한 안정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플랫폼 회사들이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라고 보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부동산 권리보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임차인도 그렇고 매수자도 들 수 있는 건데요. 권리보험을 통해서 통상 한 십오만 원 정도 일 회만 납부하면 되는데, 이렇게 납부하게 되면 혹시 이렇게 사기 등으로 피해를 입게 되면은, 어, 보상은 가능하다. 만약에 내가 직거래를 하는데 뭔가 좀 위험하다라고 하면 권리보험 등을 이용해서 사기 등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등기부등본이라는 건 공신력이 없다라는 것을 전제하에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는 함에 있어서 굉장히 신중하게 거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보내드리고요. 방송이 좋으셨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